안녕하세요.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입니다. 어, 오늘도 상태 좋고 품질 좋은 어, 괜찮은 중고트럭 한 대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여기 뒤편에 보이시는 중고 사 점 오 톤 중축 카고트럭이에요. 일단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형식으로 뭐 주행, 아니, 연식 좋고 그 주행거리 일만 킬로미터 운행한 주행거리 아주 짧은, 어, 전체적으로 차량 컨디션 진짜 신차급으로 유지되어 있는 아주 괜찮은 그 중고 트럭이니까요. 어, 이런 연식 좋고 주행거리 짧은, 어, 오 톤 중축 카고 트럭으로 알아보고 계신 분들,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뭐 볼 것도 없는 상태 좋은 차량이긴 한데요. 그래도 뭐 차량 한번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차량 한번 살펴보러 가보시죠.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이십 년 형식의 메가트럭 사 점 오 톤 중축 카고 트럭입니다. 어, 적재함 길이 오 미터 삼십으로 중축 카고 트럭이고요. 이제 신차 출고될 때부터 적재함 길이 오 미터 삼십으로 그 카고, 오 미터 삼십의 카고 트럭으로 제작되어 나온 정품 중축 카고 트럭이에요. 일단 이천이십 년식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라, 어, 외관 상태, 어, 아주 뭐 양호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. 뭐 저희가 기본적으로 차량 가지고 오면 도색을 진행하긴 하는데 이 차량은 굳이, 어, 도색할 필요가 없어 보여서 그냥 세차만 깨끗 깔끔하게 해놓은 뭐 괜찮은 상태의, 어, 원상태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부식은, 어, 어떻게 안 올라올 수는 없고요. 약간의 이제 부식은 어느 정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어요. 뭐 이 정도는 뭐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반대쪽 살펴보더라도 뭐 적재함 날개 등, 어, 양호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의 특이사항으로 이제 적재함 길이는 오 미터 삼십이에요. 길이는 오 미터 삼십의 중축 카고 트럭이고, 이제 적재함 폭, 폭이 이 미터 십오가 나옵니다. 이 미터 십오면 이제 외폭 적재함으로 이제 일반 강폭 차량보다 적재함 폭이 좁아요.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뭐 이제 좁은 길 뭐 운행하기에 용이한 차량이라고 더 좀 더 용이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개중에 이제 왜 이런 외폭, 오 톤 외폭, 어, 중축 카고 트럭으로도 알아보고 계신 분들 다소 있어가지고, 어, 그런 분들에게 딱 알맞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적재함 바닥, 적재함 바닥 철판 깔려 있는데요. 어, 그 전 차주분께서, 어, 철판 구티로 보강을 잘 해 놓으셨어요. 어, 적재함 철판 구티로 보강이 되어 있어서 아주 뭐 중량짐에도 끄떡없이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적재함 하부 쪽, 하부 끝단 부분과 여기 바퀴 넘어서 중간 부분까지 어, 갈비대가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전 차주분도 포크레인, 포크레인 장비 운반용으로 운행하셨던 차량이고요. 뭐 앞으로도 이제 이런 장비 운반용으로, 어, 사용하실 분들에게 그 용이한 그 중고 오 톤 중축 카고트럭 되겠네요. 일단 하부 쪽 뭐 아까 앞서 안내해드린 대로 뭐 도색은 따로 진행하지 않아서 어느 정도의 뭐 부식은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뭐 이 정도면 아주 뭐 중고 트럭 중에서는 아주 양호한 상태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. 약간의 부식 말고는 뭐 별다른 흠잡을 데 없는, 어, 괜찮은 중고 오 톤 중축 카고 트럭이네요. 이제 카고 트럭이라 뭐 별달리 뭐 설명드린 부분은 많지가 않고요. 이제 뭐 외관 쪽은 확인해 봤고 실내 쪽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명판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실내 쪽 이제 메가트럭 골드 모델로, 어, 실내 옵션도, 어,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중고 오 톤 중축 카고 트럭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아직 이십, 뭐 십구 년에 등록된 차량이긴 하지만 그 전 차주분께서 뭐 비닐도 뜯지 않고 운행하시면서 아주 관리를 잘 해왔던 차량인 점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어요. 뭐 시트 쪽도 아주 깔끔하고요. 뭐 실내 부분 아주 쾌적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. 거진 신차급이라고 보셔도 되고요. 지금 차에 탑승해 보시면 신차, 신차 냄새도 솔솔 나요. 진짜 신차 같은 뭐 느낌 받-, 받을 수 있는 그런 오 톤 중축 카고 트럭입니다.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중고 트럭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주행거리. 주행거리 계기판에 나와 있는 주행거리대로 이제 지금까지 만 팔백삼십칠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이에요. 이 전 차주분도 장비 운반용으로만 사용하셨기 때문에 뭐 주행거리가 많지 않은 차량이고요. 그만큼 엔진 미션 거진 신차급으로 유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는 진짜 볼 것도 없어요. 뭐 지방에 좀 멀리 계신 분들 뭐 시간이 안 되셔서 뭐 이제 차 보러 오실 수 없다는 분들도 많으신데요. 어, 정말 뭐 차 안 보고 그냥 출고시켜 드려도 될 정도의 아주 괜찮은 상태의 그 중고 오 톤 중축, 중축 카고 트럭 되겠습니다. 뭐 이렇게 실내 부분까지 다 확인을 해봤고요. 뭐 에어컨 시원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. 뭐 타이어는 따로 확인 안 해봤는데 만 킬로 타는 차량의 타이어 뭐 볼 것도 없겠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뭐 별다른 특이사항 없는 아주 상태 괜찮은 중고 오 톤 중축 카고 트럭이에요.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간단하게 한 번 더 정리해드리면서 오늘 차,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이십 년 형식의 메가트럭 사 점 오 톤 중축 카고 트럭이고요. 어, 현대에서 나온, 현대에서 정품 중축으로 나온 오 미터 삼십 길이의, 어, 오 톤 중축 카고 트럭입니다.
그리고 적재함은 이제 이 미터 십오 나오는 외폭이고요. 그리고 바닥 철판 구티 보강되어 있고 갈빗대도 보강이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바닥 철판 보강하고 어, 갈빗대 보강하면서 이제 중량 구분까지, 적재함 중량 구분까지 완료해 놓아서 검사도 이상 없이 받을 수 있는 뭐 괜찮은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백팔십 마력 엔진에 지금까지 주행거리 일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고요. 일 인 신조, 뭐 별달리 흠잡을 데 없는 아주 괜찮은 그 연식 좋고 주행거리 짧은 어, 중고 오 톤 중축 카고 트럭이니까요. 이런, 이런 연식의 주행거리 짧은 오 톤 중축 카고 트럭, 뭐 장비 포크레인 장비 운반용으로 알아보고 계신 분들 어, 소개 차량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알찬 트럭으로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럼 어, 오늘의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. 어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어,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지금까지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 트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